여러분, 골스로이스 팝니다. 골프를 데려다가 롤스로이스로 만들고 싶어서 이런저런 튜닝을 했는데요. 결국 이아나는 정든 골스로이스를 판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사백만 원. 너무 싼가?
I do 'cause I'm feeling so cool. I do 'cause I'm feeling so cool. 'Cause you make me love my imperfections. Mm, yeah.
자, 여러분 진짜로 금동이와 이별을 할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레이를 샀잖아요. 사실 레이를 타고 다니면서 느낀 건데요. 다른 차가 별로 필요가 없더라고요. 레이를 당분간 타면서 돈을 좀 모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저 카푸어예요. 현실을 깨달은 거죠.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금동이, 골스로이스 모두 처분을 하고, 어, 새로운 마음으로 레이를 타면서 어떤 컨텐츠를 할 거냐? 차 내놔 컨텐츠를 할 겁니다. 말 그대로 구독자님들의 차, 뭐 자동차 관련 업자분들의 차 다 그냥 뺏어가지고 타려고요. 차 내놔. 난 차가 없으니까. 네, 그래서 금동이와 골스로이스를 모두 팔 건데요. 금동이를 팔겠다는 소식을 올리자마자 금동이는 그냥 바로 팔렸어요. 왜냐하면 제가 금동이에 해놓은 옵션이 어마어마하잖아요. <laughs> 네, 금동이는 그냥 올리자마자 바로 나갔고요. 이제 골스로이스는 구독자 여러분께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사백만 원이요. 자, 이 차량 자세한 이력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천십 년 칠월 구일에 최초 등록한 골프 이 점 영 티디아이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이만이 넘었어요. 십삼만 가까이 돼가고요. 자동차 검사를 얼마 전에 받았거든요. 이제 다음 검사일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 팔일입니다. 물론 검사 시에 걸린 거 아무것도 없었고요. 지금부터는 차 곳곳을 돌면서 제가 이 차에 어떤 일들을 했는지 과거의 영상을 회상하며 <laughs> 골스로이스와 이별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시고 내가 골스로이스의 다음 차주가 되겠다 하시는 분은 아래 나가고 있죠? 스타카로 연락 주시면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골스로이스에 제가 어떤 걸 했느냐. 먼저 첫 번째는 이 아이를 데려다가 뭔가 그 롤스로이스 느낌의 wrapping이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머 게러지에 데려가서 wrapping을 했죠. 그때 당시에 저랑 같은 색으로 wrapping하고 싶다고 오신 구독자님은 이제 같은 색깔로 데칼을 넣고, 저도 이제 전체 wrapping보다는 뭔가 이제 좀 유니크하게 wrapping을 해보자 해서 반만 wrapping을 한 상태예요. 네. 유니크하게 wrapping한 것까지는 되게 좋았는데요.
너무 많이들 알아보셔가지고 도로에서 이렇게 빵빵 하시는 <laughs> 분들도 계셨고 막 뒤에서 이렇게 막 네, 하이빔 쏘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처음에는 제가 뭘 운전을 잘못했나 했는데 반갑다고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더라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랩핑해주신 아머게러지도 고맙습니다. 네, 이 차량 반만 랩핑이 돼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만약 뭐 차량을 가져가셔가지고 마음에 들면 계속 이대로 타시면 되고 마음에 안 들면 랩핑지를 떼어내면 되겠죠. 근데 제가 이제 차량 곳곳을 살펴봤는데 제 동생이 이 차를 주로 많이 탔잖아요. 어, 자동 세차를 좀 돌려가지고 중간에 <laughs> 랩핑이 살짝 뜬 부분들이 좀 있기는 하더라고요. 이 부분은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 차량이요 여러분 시세도 좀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아마 이 차량 그 시세는 보통 오백오십에서 육백 정도 할 거고요. 지금 그 자동차 포털 사이트에는 한 오백삼십만 원 정도의 매물로 등록이 돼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아나TV 구독자분께는 사백만 원에 드리려고 하니까요. 만약에 이 차를 구입하시고 싶어서 전화를 하실 때는 저 이아나TV 보고 왔어요. 그러니까 사백에 주세요 라고 꼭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자, 랩핑 알려드렸고요. 이제 엔진룸 한번 열어볼게요. 뿅! 자, 엔진룸 열었습니다. 일단 새 오너를 맞이할 수 있게 깔끔하게 청소를 해놨습니다. 이 차량 천구백육십팔 씨씨 차량이고요. 어, 사실 뭐 특별히 배터리가 딸리는 건 아닌데 스마트 스타터를 달아서 좀 더 전압을 안정시켜 놨어요. 어, 저 스마트 스타터 막 기억이 새록새록합니다. 어, 저거 막 한 다음에 볼트 체크하고 이랬던 기억이 나네요. 사실 저 스마트 스타터 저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레이에다가도 똑같은 걸 장착을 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레이에 하니까 이게 워낙 차가 쬐끔해서 그런지 티가 확 나더라고요. 저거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이 차량 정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사자마자 정비소 가져가서 하체도 보고 각종 경정비도 하고, 그리고 얼마 전에 매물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기 전에 브라운가스도 한번 싹 해가지고 차량 상태는 뭐 꽤 좋을 거예요. <laughs> 네, 정비도 빠짐없이 꼼꼼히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져가시는 분들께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뾰로롱! 네, 차량을 사다 보면 소모품들이 있잖아요. 사실 보증기간 내에 차량을 사시면 이런 소모품들이 이제 보증기간 안에 들어가는데, 이제 보증기간이 지난 이천십 년식 차량을 사시니까 조금 서운하실까봐 제가 소모품 선물을 마련했습니다. 네, 이 선물 받으시고 기분 좋아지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에는 차량 실내로 가실게요. 뿅!
자, 차량 실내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 그리고 가장 이야기를 많이 들었던 핸들입니다. 이거 티더블유티에서 진짜 그냥 선물이라고 택배로 그냥 틱 보내주셔가지고 와, 정말 굉장히 놀라면서도 감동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네, 이 카본 핸들 너무너무 유니크합니다. 다만 이게 뭐가 있냐면 여기 이아나라고 글씨가 새겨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이건 싸게 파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직접적인 계기이기도 하고요. 어, 저는 이제 차량 결점도 그냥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편인데, 여기 보면은 요 핸들 이 윗부분이 살짝 터져 있어요. 네, 이 부분은 그냥 접착제로 붙여서 넣으면 되는데 제가 똥손이잖아요. 그래서 다음 차주분이 직접 하시라고 그냥 그대로 뒀습니다. 요거는 이제 접착제로 붙여서 요렇게 안쪽으로 살짝 넣으면 됩니다. 네, 커스텀 핸들, 핸들 튜닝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 핸들 너무 좋아요. 저는 만약에 다음 차를 사더라도 핸들 튜닝은 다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차 핸들 너무 좋고요. 그리고 엠피온 블랙박스 투 채널로 해서 전방 후방 전부 다 달려 있어요. 어, 엠피온 블랙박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차량을 교체할 때마다 모든 차량에다 다 엠피온으로 달고 있거든요. 음, 가성비가 진짜 좋은. 어, 너무 감사합니다. 네, 엠피온 블랙박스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 메모리 카드만 넣고 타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쪽에 하이패스 단말기도 그대로 놔뒀고요. 아, 요 아래쪽에 요거는 뭐냐면 핸드폰 거치대인데, 요 핸드폰 거치대 그 폭스바겐 동호회에서 구입해가지고 달았는데 일체감도 좋고 시야도 안 가리면서 어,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을 했어요. 폭스바겐 거치대 달려있고요. 요거는 안드로이드입니다. 네, 멀티미디어 튜닝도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시트는 사실 이천십 년식 차량이다 보니까, 그리고 제 남동생이 백삼십 킬로그램잖아요. 어, 시트가 좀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요거 쪽 구석이가 어, 살짝 터 <laughs> 네, 요런 시트는 사용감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권해드리는 건 가져가셔서 시트는 덮개만 튜닝을 해도 되게 새 느낌 나거든요. 그래서 시트 튜닝은 좀 권해드립니다. 매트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요즘 유행하는 파이브 디 매트거든요. 그래서 매트 옆면까지 다 감싸주는, 네, 그래서 밑에 바닥 매트는 싸제로 <laughs> 네, 싸제로 구입을 했습니다. 자, 이 열로 왔습니다. 이 열에서 보이는 것들 설명을 좀 해드리면요. 앞쪽에 썬루프 일 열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천장에는 <laughs> 롤스로이스를 따라하려고 이 위에다가 스타라이트를 살짝 한번 ambient와 함께 해봤는데, 사실 이게 스타라이트가 잘 보이지는 않아요. 왜냐면 천장에 구멍을 뚫는 게 싫어서 안쪽에다 스타라이트를 심고 그대로 매트를 해놨더니 이게 밤에는 잘 보이는데 낮에는 롤스로이스처럼 빛나지는 않더라고요. 네, 롤스로이스보다는 조금 안 좋지만 그래도 네, 조금 특이할 거예요. 요거는 저희 팬분이신 어, 카쿠미님께서 선물로 해주셨어요. 카쿠미님 너무 감사합니다. ambient light도 낮이지만 살짝 일 열은 좀 보이죠? 네, 그리고 트렁크 공간 보실 텐데요. 트렁크에는 제가 윈도우 브러쉬를 갈려고 어, 구입은 해놓고 갈지는 않았거든요. 요것도 다음 차주분께 선물로 드리려고요. 트렁크 공간 보고 오겠습니다. 뿅! 네, 이렇게 해서 트렁크 공간도 보셨고요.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공간이 넓은 데다가 머리 공간도 상당하고요. 그리고 평탄화도 꽤 괜찮은 편이라서 어, 이 차량 어디 이렇게 차박하기에도 그렇게 나쁘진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만, 그래도 이제 저는 레이가 있으니까 차박은 레이로 하고 이 차량은 이제 다음 차주분께 넘겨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차량 구입하는 방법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제가 홍보 모델로 있는 대표적인 업체가 두 군데가 있어요. 하나는 중고차 업체인 스타카고요. 하나는 지폐 방출기 업체인 원플러스거든요. 이 차량의 판매는 중고차 업체인 스타카에서 도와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대표님 만나볼게요. 대표님 만나보겠습니다. 누구세요?
네, 안녕하세요. 스타카 대표 최수종입니다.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아니, 본명 우옥이잖아요. 근데 왜 자꾸 최수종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들 얼굴 보면 최수종이래요. 음, 지금 마스크를 써서 그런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제 차량 어, 보험 이력이라던가 구입하는데 궁금한 점들 있을 것 같은데 소개 좀 해주세요.
이 차는 그 큰 보험 이력은 없고요. 자잘하게 뭐 구십만 원, 뭐 칠십만 원 요 정도로 아, 몇 번 있었어요. 그래서 한 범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골격 다친 건 없어요. 그래서 차 상태를 여러 번 보니까 성능상 무사고로 나왔고, 그리고 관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어, 뭐 안전하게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구입하려면 어떻게 하나요? 좀 가격이 파격적이죠?
일단은 아나씨 예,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차라서 사백만 원이지만 지금 스타카에서는 판매되는 게 오백만 원 이상 시세가 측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아나씨 구독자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사백만 원 드리는 거고요.
네.
십오 일 동안 판매가 안 될 경우에 그 이후에 그냥 여기서 판매가 될 때는 오백만 원 이상 판매가 될 거예요.
그런데 <laughs> 지금 아나씨 구독자라고 꼭 말씀해 주시고 오시면 어, 사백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연락 주시고, 음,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 스타카를 많이 이용해 주시고 뭐 좀 찾아주신다면 어, 가족 같은 마음으로 어, 정말 어, 최선을 다하고 좋은 차 보답드리겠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골스로이스 구입하시려면 스타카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어, 이아나가 딜러가 아니라서 이아나한테 연락해 주시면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네, 스타카로 <laughs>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지금 타이어하고 눈 마주쳤는데 생각해보니까 이 타이어도 간지 얼마 안 됐어요. 그 타이어픽 기억나세요? 타이어픽 해줘 <laughs> 기억나죠? 네, 타이어픽 광고 찍으면서 갈았던 타이어도 굉장히 트레드 많이 남은 상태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고요. 어, 또 이 차 뭐가 있지? 뭐가 있지? <laughs> 그리고요, 아까 왜 얘기했던 범퍼 사고 있잖아요. 그건 내가 한 거다. <laughs> 그거는 뭐 딴 게 아니고요. 신호대기에 이렇게 서 있는데 뒷차가 와가지고 꽁 했어요. 네, 그래서 그 범퍼 사고를 포함해서 보험 이력 전체 금액을 다 합치면 팔백만 원 정도 잡혀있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뭐 했더라? 아! 후방 카메라도 그 범퍼 교체하면서 같이 교체를 해내서 후방 카메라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아나의 골스로이스를 다음 오너는 기왕이면 저희 구독자분이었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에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어, 당분간 저는 차를 처분을 다 하고요. 레이를 촬영용 차로 타고 다니면서 차 내놔! 컨텐츠를 진행합니다. 이아나에게 차를 뺏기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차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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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야!
십이만 주행했는데 어, 차 상태가 엔진 소음이 너무 좋아요. 부드럽고 어, 관리가 잘 된 차 인정합니다. 어, 그리고 우리 앞으로도 스타카 채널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골스로이스 안녕! 아하! 잘가 골스로이스! 좋은 주인 만나야 돼! 잉.